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9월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 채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평가원이나 교육청 말고 모의고사 채점은 안 하려고 했는데 파이널 시리즈가 이렇게 더프에서 나와가지고 9월, 10월, 11월 이렇게 3개 정도는 풀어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서 지금 풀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따로 학원에서 보는 게 아니고 저 혼자 독서실 다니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진모예요, 진모. 그래서 현장 응시가 아니라서 의미는 1도 없고요. 그냥 <laughs> 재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국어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국어는 저는 채점하기 앞서 너무 어려웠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제가 이게 시간들을 다 써놨거든요. 근데 좀 너무 어려웠어. 해볼게요. 251 254 512 254 5 1 2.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어려웠어. 이게 햄펠 그 뭐 인문철학 지문인데, 논리학 지문인데, 아, 근데 진짜 너무 어렵던데. 읽으면서도 내가 뭘 읽고 있는 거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에 2341 2341 여기를 4543, 여기를 제가 4로 밀었거든요. 시간이 독해를 못했어요. 여기 딱 이제 얘를 끝나고 보니까 77분이었어. 3분 남아가지고 3분 남으면 이제 마킹하고 뭐 하고 하면 끝나잖아요. 그래서 얘를 그냥 4로 밀었는데, 4로 밀면 제가 지금 2개를 맞았는데 그냥 다 틀린 걸로 할게요. 이게 N수생 친구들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언제 한번 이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보기 문제가 4번이 연속으로 3개가 나온 적이 있어요, 독서에서. 그래서 제가 그때 이후로 독서는, 아니 저거 그 국어는 모르는 게 있으면 4번으로 찍어요. 18번에 4422. 아, 얘도 좀 어렵더라. 문학이 진짜 전체적으로 다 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 3 5 5 5 1 4 3 5 5 5 1 4.
3 3 4 1 5 3 3 4 1 5 5 3. 어우, 문학 하나 틀렸네. 그 다음에 언매. 언매는 그래도 조금 괜찮았던 것 같은데. 151. 이거 아는 거죠. 아, 이거 씨, 보자마자 바로 했어야 되는데. 8번에 433. 4. 근데 진짜 38번 저거는 너무 시간 끌게 만들어 놨더라. 시간 많이 썼는데 틀렸네. 4 2 4 3 4 4 2 4 3 4. 와, 이거 몇 점이지? 70점대인 것 같은데? 6 9 15 22 78. <laughs> 야, 구모를 보고 제가 이제 국어 좀 괜찮다, 어깨 살짝 올라왔는데 바로 내려주네요. 야, 78점. 몇 등급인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 아직 컷 같은 게 아직 안 나왔을 거라 모르겠는데, 근데 제가 이걸 풀면서 도대체 내가 <laughs> 뭘 잘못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이렇게 시간들을 다 적어놨잖아요. 예, 굳이 따지자면 독서는 좀 오래 걸린 거, 좀 머리 안 올라왔어, 안 들어왔어. 독서는 좀 오래 걸린 거 인정. 이 새끼 16분 썼는데 3개 틀린 거? 그걸 좀 잘못하긴 했죠. 차라리 얘를 읽었어야 돼. 좀 가를 읽다가 약간 각이 안 나온다? 그럼 그냥 버리고 얘를 읽었어야 돼. 얘는 제가 안 읽어봤는데 아마 영영 안 읽을 것 같아요. 뭐 이거는 제가 오답은 안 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좀 보면은 뭐 특별히 막 엄청 오래 걸리거나, 아, 오래 걸린 건가? 잘 모르겠네. 문학이 다 합쳐서 이게 몇 분이 걸렸더라? 19, 13, 32분 걸렸거든요. 문학을 32분 걸려서 하나 틀렸으면은 못한 거라고 할 수는 없지 않나? 근데 문학 20분 컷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지? 뭐 아무튼 제가 이걸 뭐 스스로 혼자 피드백을 해보려고 했는데 뭐 잘 모르겠어요. 제가 뭘 잘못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너무 어려워. 그냥 시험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 이거는. 뭐 어쨌든 78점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국어는.
그 다음 이제 수학을 볼 건데, 수학은 근데 그래도 미적분이 조금 괜찮게 나와가지고 조금 그래도 할만하지 않았나 싶거든요. 1, 4, 5, 2, 1. 그 다음에 5, 4, 2, 1, 3. 제가 이 채점을 좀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 채점 영상을 보잖아요. <laughs> 아니 말을 많이 해서 그런지 채점을 하는데 다른 분들 보면은 한 10분 내외로 끝나는데 저는 한 20분씩 나와요. 왜 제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3, 2, 3, 2, 4. 근데 말을 이게 할 말이 많아서 그래요. 제가 또 누구랑 같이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또 혼자 있다 보니까 얘는 그냥 버렸습니다. 너무 머리가 아파가지고 얘를 버리고 다른 걸 풀었어요. 그 다음에 3, 45, 8, 2. 3, 45, 8, 2, 20번에 480. 80. 이거는 근데 기출이랑 똑같은 문제를 이렇게 내셨네. 26, 280. 26, 280. 공통이 그래도 막 되게 어렵지 않은데 그래도 문제 하나하나가 다 되게 조금 무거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1, 2, 5, 4, 3, 1, 245, 25, 245, 25. 미적분이 근데 생각보다 막 되게 어렵게 나오지 않아가지고, 제가 구모 때 쓰고 싶었던 점수가 나왔네요. 구모 때 딱 이렇게 점수 받고 싶었는데, 문제들이 근데 다들 보신 분들이 더프 정도는 많이 볼 것 같은데 문제들이, 이 10번도 조금, 제가 이거를 <laughs> 욕을 써놨네. 로그 A에 B로 봐가지고 조금 그거 했는데 좀 당황스러운 문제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얘도 13번은 이게 제가 계산을 하다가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거를 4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치환하면 굳이 4차 방정식이 아니긴 하죠. 근데 이거 딱 봐도 144랑 48 있어가지고 그냥 12 넣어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그냥 이거 아닌가 하고 풀어 난 했는데 바로 나오고, <clears throat> 20번은 그냥 기출 그거 해놓은 것 같고, 풀이들이 어떻게 잘 보이실까 모르겠네. 와, 22번 계산을 조금, 계산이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돼 있거든요. 21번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문제가. 아, 근데 이게 또 트렌드라고 하긴 또 좀 뭐한데 요새 또 미적분을 조금 많이 어렵게 내는 그런 트렌드다 보니까 뭐 그래도 점수 자체는 그래도 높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제가 또 미적분이 조금 공통에 비해서는 좀 약한 편이라 뭐 이렇게 시험지가 나오니까 점수 자체는 높네요. 그래도 일단은 실수를 안 한 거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laughs> 시험지인 것 같고, 제가 구모 때 실수를 진짜 너무 많이 해가지고 와, 이걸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 뭐 어떻게 피드백을 해야 될지 뭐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었는데, 뭐 그래도 근데 그거 말고도 제가 실무를 보면은 실수를 진짜 너무 많이 해요. 그래서 조금 이제 좀 그랬는데 뭐 어쨌든 실수 없이 풀었네요. 이제 영어로 넘어가겠습니다. 영어 한번 해볼게요. 근데 영어를 이게 제가 <laughs> 듣기를 하나 놓쳐가지고 듣기 하나 틀렸거든요. 12번? 이거 못 들었어. 찍었는데 3, 2, 1. 얘도 틀렸네? 뭐지? 3, 2, 1, 5, 1, 4, 2, 5. 5, 1, 4, 2, 5. 조금 그래도 좀 할만하지 않았나 이거는? 2, 1, 2, 2, 1, 2. 아, 12번 진짜. 아, 저거 못 들었어. 잘 안 들렸어. 긴장하셨나봐요. 조금 말을 더듬으시던데. 31423. 31423. 18번에 114414. 야, 114414? 와, 114414. 야, 어떻게 선지를 저렇게 내냐? 아닌가? 이런 정도면 괜찮은 건가? 24번에 3번. 3, 3번. 아, 1번, 3번 고민했는데. 15에 3453.
9번에 52353, 5, 2, 3, 5, 아, 좋은데? 3. 얘는 찍었어요. 34번에 5, 까비. 좀 찍었어요. 4번. 저는 4번으로 찍었습니다. 빈칸은 살짝 애매해. 빈칸은 1번, 2번, 4번 이 셋 중에 하나로 찍는 것 같아요. 5번이네. 5번에 3355. 3355. 하, 숫자 이쁘긴 했네. 355. 9번에 415 4225. 4 1 5 4 2 2. 야, 진짜 이거 딱 1, 딱 1인 것 같은데? 아닌가? 5. 5에 아까 듣기 두 개잖아. 아, 딱 91이네. <laughs> 다행이네요. 근데 영어를, 와, <laughs> 진짜 영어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제가 항상 이 영어 공부를 마지막 날에 하거든요. 공부 끝날 때쯤에. 그때 항상 이 지옥의 이지선다. 자, 운동을 갈까? 영어 공부를 할까? <laughs> 이게 항상 마지막에 이렇게 남는데, 제가 항상 이제 영어 대 운동을 하면 항상 이제 후자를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영어를 지금 그 수능이 끝나고 나서 그 단어책을 한 번도 펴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그 지금 션티쌤 그 키스로직 제가 빈칸을 들었는데 그거를 제가 6월에 시작해서 9월에 끝났어요. 그거 3주치인데 3달이 걸렸어. <laughs> 아, 그래서 진짜 해야 돼. 이제 진짜 해야 됩니다. 이제 영어 대 운동하면 이제 영어를 해야 돼요. 정말로. 이게 더 이상 이제 물러날 데가 없거든요. 이제 한 60일 남았나? 이 두 달이 조금 안 남았잖아요. 아, 이제는 운동 그만하고 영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그래도 원래는 솔직히 1 욕심이 없었어요. 그냥 아, 2만 맞자. 2등급 맞아도 뭐 연세대 정도 아니면은 이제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크게 이렇게 안 하고 있었는데, 아, 뭔가 1이 좀 맞고 싶어졌습니다. 어쨌든 영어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생명 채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저는 엄미생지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대성 쪽 생명은 처음 풀어보는데, 더프, 예. 대성 쪽 생명과학은 처음 풀어보는데, 아, 상당히 빡빡하더라고요. 좀 어렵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나오면 확실히 어렵지. 4, 5, 2, 5, 1.
3, 5, 2, 5. 근데 얘네들이 진짜 앞 페이지도 살짝 다 약간 걸리게 만들어 놔가지고 3, 5, 2, 5, 2, 5, 2, 5, 2 이런 얘네들도 다 그렇게 막 다른 실모들처럼 그렇게 막 쉽게 넘어가지지가 않거든요. 11번 3 15413 15413. 15번 이거 그냥 찍었거든요. 아니 근데 T2를 5분의 11로 주면 <laughs> 아니, 딱 봐도 1분의 1.0분의 2.2잖아. 이거를 그래서 그냥 보자마자 1.0, 2.2 했어요. 뭐 잘못 푼 건가? 내가 내 잘못은 아니지 근데. <laughs> 야, 5분의 11은 너무 티가 나잖아 숫자가. 그렇지 않나요? 자, 1443. 어? 얘는 이제 못 풀었고, 얘는 뭐지? 와, 이거를 제가 기억이 나는데 얘를 독립변인으로 봤었는데 통제변인이네? 와, 이건 심한데? 근데 얘가 2점이네. 얘가 3점이라서 얘를 풀었거든요. 여기까지 이제 시간이 이제 좀 많이 남아서 얘를 한 10분? 한 10분 훨씬 넘게 쓴 것 같은데? 그래서 얘를 이제 풀었는데 절대 논리적으로 못 풀었어요. <laughs> 그냥 진짜 찍었어. 그냥 A상 찍고, 이거 기억 맞은, 이 기억이 3개잖아요. 기억 맞아서 치고 A상 찍고, 그다음에 나 X라고 찍고 <laughs> 일단 여기부터 찍었어. 그러고 이제 쭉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나와가지고 얘에다 거의 이제 몰빵을 했거든요. 17번에다가 뭐 둘 중에 하나 맞았으면 됐죠. 야, 근데 이거 맞고 이거 틀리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제가 4자를 못 써가지고 모의고사 이 4 쓸 때가 너무 싫어. 그래서 다 먹고 싶었는데. 네, 생명 어려웠던 것 같아요. 생명은 상당히 어려웠던 것 같고. 지구 해보겠습니다. <laughs> 13155? 아, 내가 이거 111 나오길래 존나 불안했거든요, 솔직히. <laughs> 아니, 왜 111이지? 아, 씨, 틀렸네. 아, 근데 이거 디귿선지 있잖아. 이거 좀 띠용하지 않아요? 열점이 만들어진다? 뜨거운 플룸에 의해 열점이 만들어지나? 열점에서 뜨거운 플룸이 나오는 거 아니야? 2, 1, 2, 3, 4. 아, 근데 이거 얘는 좀 풀면서도 느낌이 안 좋았어. 틀릴 것 같더라. 3, 4. 11번에 3, 4, 5, 4, 2. 3, 4, 5, 4, 2. 지구는 그래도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은데. 5, 3, 5, 3, 1. 3, 5, 3, 1. 아, 근데 얘는 틀릴 것 같았어. 왜냐면 제가 이걸 안 썼거든요. 1cm. 근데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했단 말이에요. 1cm랑, 아, 솔직히 시간이 없진 않았어요. <laughs> 제가 얘까지 풀었을 때 25분 걸렸거든요. 25분? 그냥 이제 얘를 풀고 3물 찍고 이제 5분이 남았는데, 원래 시험장에 있으면 5분 남으면 검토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마지막 시험지고 너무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근데 어차피 집 모으고 해가지고 그냥 5분 일찍 마감을 했거든. 근데 46에 3? 근데 아마 시험장이었으면은 솔직히 뭐 얘는 다시 안 봤을 것 같고, 8번은 이거 111 나온 거 다시 봤을 것 같아요. 111 나온 거 다시 보고, 그다음에 5분 남았으니까 지금 얘를 1cm가 왜 안 쓰이지 하면서 얘를 다시 보지 않았을까? 근데 뭐 너무 힘들긴 했어. 어쨌든 네, 이렇게 채점은 다 끝났는데 뭐 국어 빼고는 <laughs> 다 뭐 그래도 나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름 만족하고, 국어는 너무 어려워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진짜 현장 응시가 아니라서 솔직히 의미가 1도 없어요, 진짜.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현장 응시 아닌 모의고사는 점수가 뭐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구모를 잘 봤어야죠. 예. 뭐 어쨌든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고, 다음에 이제 10월 모의고사인가? 10월 교육청이 먼저인지 더프가 먼저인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다음 또 채점 또 하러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